네, 우리는 오늘 혁신과 통합으로 혁신적 통합정당을 만들어내서 내년 4월 총선에서 안정적인 다수당을 이루고 그 힘으로 내년 12월 정권 교체를 이룩하기 위해서 이 자리에 모여 있습니다. 지난 2007년을 되돌아봅니다. 이명박 후보와 박근혜 후보, 한반도 운하가 경제성이 있느냐 여부만 달랐을 뿐 똑같은 말을 하고 있었습니다. 민주정부 10년이 경제를 죽였다. 우리가 살리겠다. 그 방법은 줄푸세다. 세금을 줄이고 규제를 풀고 질서를 세우겠다 했습니다. 네, 세금 줄였습니다. 부자와 대기업들 무려 90조를 감세해 줬습니다. 질서를 세웠습니다. 용산 참사를 일으켰습니다. 규제를 풀었습니다. 방송과 신문에 겸영을 허용해서 조중동 매일경제 종편을 하나씩 얹어줬습니다. 대북 상호주의를 한다고 했습니다. 결국 남북관계를 파탄내고 말았습니다. 남북관계가 단절되면 북한은 중국에 기댈 수밖에 없습니다. 관계가 단절된 기간이 길면 길어질수록 북한의 중국에 대한 예속 정도는 깊어지고 끝내 노예 국가로 추락하고 말 것입니다. 이제 내년 우리는 대한민국의 또 다른 5년 미래를 결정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민족의 미래를 결정하는 중요한 선거를 앞두고 있습니다. 그런데 한나라당과 경쟁해야 되는 야당은 여전히 5개로 분립, 분열된 채 어떠한 전망도 보여주지 않고 있습니다. 내년에는 12월에 대통령 선거 전에 4월에 국회의원 선거가 먼저 있습니다. 4월 국회의원 선거에서 다수당이 된 정당의 후보가 12월 대선에서 이길 확률이 압도적으로 높습니다. 따라서 내년 승부는 4월 총선에 날 수밖에 없습니다. 어떻게 하면 우리는 내년 4월 총선에서 안정적인 다수를 이룰 수 있을 것인가? 그 첫 번째는 지난 6.2 지방선거에서 조금 완화되기 시작한 지역 구도를 좀 더 확실하게 극복해내야 합니다. 두 번째는 20대, 30대에게 열정을 불어넣어서 그들의 힘과 우리 민주진보 세력이 힘을 합쳐서 중간에 남아있는 무당파들을 우리 쪽으로 끌어당겨야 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87년 6월 항쟁까지 같이 투쟁했지만 그 이후에 분립된 민주진영과 진보진영이 다시 힘을 합쳐내야 합니다. 이 세 가지를 충족시키기 위해서 우리는 정체성 보장 제도를 도입한 연합정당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한 지붕 다섯 가족으로 모이자는 얘기입니다. 같음을 찾고 다름은 인정한 상태에서 같이 살자. 그리고 동시에 기존의 오프 정당에 더해서 온라인 정당을 결합시키고 그 이외 그 바깥의 지지자까지 광범위하게 묶어내는 민주적인 정당, 전국 정당을 만들어내자, 이렇게 제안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전히 선거 연대를 주장하는 분들이 계십니다. 통합과 연대에 대한 문제는 조금 전에 문재인 이사장께서 상세히 말씀해 주셨기 때문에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진보 정당 분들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독자적으로 원내 교섭단체를 이룬 다음에 대선에서 연립정부를 세우자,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연합정당 안에 모여서 그 힘으로 압도적인 다수당을 이루고 연합정부를 세우자 얘기하고 있습니다. 진보정당 여러분께 여쭙고 싶습니다. 만약에 그렇게 해서 내년 총선에서 우리가 다수당이 되지 못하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왜 이렇게 위험한 도박을 하려 하십니까? 민족사를 놓고 이렇게 도박을 해도 좋습니까? 만약에 원내 교섭단체를 이룬다 칩시다. 그 얘긴즉슨 캐스팅 보트를 쥐고 연립정부를 쥐고 흔들겠다는 뜻이 아닙니까? 민주당 계열에서 자신의 정권을 흔들어 제낄 수 있는 그런 세력을 키워줄 것 같습니까? 왜 이렇게 무망한 생각만 하십니까? 저희들 혁신과 통합은 오늘 혁신적 통합정당의 구성 방안에 대해서 공식 기자회견을 통해서 제 정당에게 제안드렸습니다. 이번 서울시장 선거에 공동선거대책본부에 적극적으로 참여하겠습니다. 그리고 서울시장 선거를 반드시 성공시켜내야 합니다. 그리고 나면 11월 중에는 적어도 통합정당 추진위원회를 발족시켜야 합니다. 우리에게 시간이 없습니다. 진보정당 분들은 이렇게 얘기하십니다. 민주당 믿지 못하겠다. 정당 구조가 달라서 같이 못하겠다 얘기하고 있습니다. 만약 민주당을 못 믿겠다면 좋습니다. 혁신과 통합이 제안하는 통합정당 추진위원회를 믿으면 될 거 아닙니까? 우리와 함께 민주적인 전국정당을 같이 만들어 봅시다.
만약에 혁신과 통합이 실패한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것은 바로 민주당을 혁신할 수 있는 기회를 놓치는 것입니다. 그리고 못내 가슴 아픈 것은 지역 구도를 넘어서는 전국 정당을 만들어낼 수 없다는 뜻입니다. 노무현 대통령이 퇴임 후에 왜 봉화에 내려가 사시기 시작했겠습니까? 저한테 직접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여기 봉화에 내려와서 살면 열린우리당이 전국정당이 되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될까 싶어서 내려왔다. 그런데 공중분해돼서 너무나 가슴이 아프다라고 얘기하셨습니다.
시원하다.
지금 문재인 이사장께서 가슴에 노무현 대통령의 유서를 지금도 품고 계십니다. 거기서 집 가까운데 작은 비석 하나 세워라가 무슨 뜻이었겠습니까? 내려갈 때부터 지역구도를 생각했고 죽어서도 나는 이 지역구도를 극복하는데 기여하겠다라는 뜻이 아니었겠습니까? 그런데 1년 9개월 동안 못내 이해되지 않았던 것은 바로 2009년 5월 23일 그날 아침에 집을 나서는 대통령의 모습이었습니다. 방금 컴퓨터에 그 무서운 결심을 써놓고 이제 15분이면 부엉이 바위에 올랐습니다. 그런데 무슨 마음으로 그 길가에 쭈그리고 앉아서 풀을 뽑는가 이 말입니다. 저는 배우입니다. 제가 만약에 노무현을 연기한다면 왜 풀을 뽑아야 되는지 그 마음을 알아야, 똑같이 느껴야 풀을 뽑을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지난 3월 1일에 어떤 장소에서 강연하면서 문익환 목사의 일생을 얘기하다가 느닷없이 깨달았습니다. 아, 그거였구나. 76년도에 문익환 목사는 전주교도소에서 죽겠다고 단식을 시작했습니다. 박정희 대통령한테 유신헌법을 당장 철폐할 수는 없을지 몰라도 적어도 민주주의로 방향을 전환하는 태도를 보여라. 만약 안 한다면 나 그냥 여기서 굶어 죽겠다. 말릴 수가 없었습니다. 그때 얘기하셨습니다. 절명시를 써놓고 그걸 매일매일 매시간 고통스러울 때마다 다시 읊조리고 계셨습니다. 나는 죽는다. 나의 스승은 죽어야 산다고 하셨지. 그 말만 믿자. 그거였습니다. 노무현 대통령은 15분 후면 나의 육체적인 생명은 끝나지만 역사 속에 나는 살아갈 것이다 라는 것을 확신하고 계셨던 겁니다.
그때를 한번 되돌아보시죠. 한나라당과 조선일보가 봉하마을을 포위하고 엄청난 폭격을 퍼부었습니다. 온갖 모욕을 가했습니다. 그것은 노무현 대통령 한 사람만을 향한 공격이 아니었습니다. 우리 민주진영, 진보진영 모두를 향한 공격이었습니다. 그래서 노무현 대통령은 나를 버려라, 나의 실패가 진보의 실패가 아니다, 이렇게 외쳤지만 그 공격이 멈추지 않았습니다. 자, 내가 간다. 이러면 이제 운명이다가 온전히 이해되지 않습니까? 나 실수한 거 있다. 잘못한 거 있다. 그래, 나의 실패가 나의 실패로 끝나지 않고 민주진보의 실패로 이렇게 싸잡아 비난당하고 있는 지금, 그래 내가 안고 가마. 그것은 포기하는 운명이 아니었습니다. 절망하는 운명이 아니라 적극적인 운명을 얘기하고 있었습니다. 자, 내가 갈 테니 이제 내가 못다 했던 일 당신들이 해달라, 이렇게 얘기하면서 가셨던 것이 아니겠습니까? 바로 노무현이 우리에게 남겨준 것, 그것이 지금 문재인의 운명이고 이 자리에 모여있는 우리 모두의 똑같은 운명이 아니겠습니까? 자, 이제 우리는 역사의 명령을 들어야 합니다. 통합적, 혁신적 통합정당을 만들어내서 이 지긋지긋한 지역구도를 넘어가야 합니다. 부산, 울산, 경남에서 적어도 10석 이상, 15석 이상 확보해서 지역구도를 무너뜨리면서 우리가 압도적인 다수당을 만들어내야 합니다. 그 전에 바로 10월 26일 부산 동구청장, 함양 군수선거부터 이겨서 지역구도를 부산, 경남, 울산에서 먼저 무너뜨려 주셔야 합니다. 내년 4월 우리가 압도적인 다수당을 이루면 6월에 국회가 개원되는 즉시 국정조사권을 발동해서 이 한나라당 정권의 쓰레기를 하나씩 하나씩 밝혀내야 합니다. BBK에서 4대강의 저축은행 사태까지 말끔히 뒤집어 엎어야 합니다. 그 힘이 있을 때만 우리는 내년 12월 대선에서 승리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민주정부 10년 김대중 대통령, 노무현 대통령 약체 정권이었습니다. 온갖 수모를 다 겪었습니다. 어쩔 수 없었습니다. 97년 대선을 생각해 보시죠. 김대중 후보는 자신을 죽이려 했던 세력과 손을 잡고 겨우 정권 교체를 성공시켰습니다. 2002년 노무현 후보는 재벌 후보와 손잡고 겨우 정권 연장을 성공시켰습니다.
이제 내년을 생각해 봅시다. 우리는 이제 다시는 보수나 수구에게 구걸하지 않아도 민주진보 진영만 힘을 합쳐내면 우리는 정권 교체를 성공시킬 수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강력한 민주진보 정부를 세워냅시다. 그렇게 해서 노무현 대통령이 아차 잘못한 것 또는 힘이 없어서 못했던 것 하나하나 해나가는 것입니다. 비정규직 줄여나가야 합니다. 정리해고 요건 강화해야 합니다. 젊은이들에게 일자리 만들어줘야 합니다. 복지예산 확장해야 합니다. 남북관계 복원해 나가야 합니다. 관건은 우리 혁신과 통합이 얼마나 빠르게 세력화를 이루어나가는가 하는 것입니다. 12월에 들어서 11월 초에 통합정당 추진위원회를 발족시키면 두 가지 효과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 첫 번째는 진보 정당들에게 우리를 믿고 같이 가보자라는 뜻을 전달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민주당 지도부가 전원 현재로서 야권 대통합에 동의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국회의원 후보를 하고자 하는 분들 중에서 몇몇 분들은 대통합이 되면 혹시 내 자리가 불편할까 잠시 멈칫 멈칫거리고 있는 분이 계신 것이 사실입니다. 그러나 이것이 대세로 형성되면 그분들도 이의 없이 따라 나올 것입니다. 관건은 혁신과 통합의 전국 조직화가 얼마나 빠르게 이루어질 것인가, 얼마나 힘을 크게 모을 것인가, 그것입니다. 여러분들께서 부산 시민 한 분 한 분 붙잡고 호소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혁신과 통합이 발족되기 전 저희들 국민의 명령에서는 지난해 8월부터 그저 맨 땅에 헤딩하는 마음으로 거리에 나갔습니다. 여기 민주할매 계십니다. 요즘도 하루에 5번씩 나가고, 일주일에 5번씩 거리에 나가고 계십니다. 힘을 모읍시다. 한 사람 한 사람 호소하고 있습니다. 나 한 사람 집에 있을 때는 힘이 없을지 모르지만 뜻을 많은 사람들이 모으면 엄청난 힘이 되는 거 우리 역사가 입증하고 있지 않습니까? 4.19 혁명으로 이승만 정권을 무너뜨렸습니다. 부마항쟁으로 박정희 정권을 무너뜨렸습니다. 6월 항쟁으로 80년 광주와 6월 항쟁으로 전두환 정권을 무너뜨린 자랑스러운 역사를 가지고 있습니다.
촛불 한 자루 들고 탄핵을 저지해냈고 촛불 한 자루 들고 잘못된 소고기 수입 정책을 바꿔냈습니다. 우리 국민을 믿고 국민의 힘을 받아서 이를 반드시 성공시켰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요새 거리에서 사인을 해달라고 오는 분이 계시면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행동하는 양심으로 사람 사는 세상을 만들어 나갑시다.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혁신과 통합 부산 회원 여러분, 혁신적 통합정당의 창출을 위해서, 그리고 내년도 정권 교체 그날까지, 또 앞으로 만들어질 민주정부가 이를 훌륭하게 해내는 그날까지 모두 같이 해주시겠습니까? 고맙습니다. 끝까지 같이 갔으면 좋겠습니다.
운동에 나와서 했는데 그렇게 안 돼 있더라고요.
고맙습니다.
일부러 얘랑 같이 찍으려고 했는데 그래서 가서 태극기 돌리면서 나쁜 놈.